송나희, 너? 아니 현관 꼬라지가 이게 뭐야? 신발은 최 꺼내놓고. 아우 진짜 정신없어. 복 들어오는 집은 현관부터 깨끗하다고 몇 번을 얘기해 내가. 아유 진짜.
아, 어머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우 됐어, 윤서방 들어가, 내가 할게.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해야죠. 아, 들어가세요.
아유 정리도 참 잘해 우리 윤서방.
<laughs>
아니, 아유 바빠서 찬 가지러 올 시간도 없다면서 어떻게 일찍 와 둘 다?
일정이 바뀌었어.
저도 회의가 좀 늦어져가지고.
아유 그럴 줄 알았으면 그냥 들르라 할 걸. 자 이거 열무 해먹을 때마다 한 국자씩 잘 덜어서 먹고 소배기는 아예 잘 나왔으니까 니들 먹기 아주 좋을 거야. 자.
괜찮다니까 엄마는.
어머나 세상에, 뭐가 이렇게 휑해? 밥을 해먹고 살긴 하니?
아, 바쁘니까 그냥 밖에서 사 먹지 뭐.
아 그래도 아침은 해먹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여기 백숙도 그냥 있네. 아이 저기 살이라도 발라서 죽이라도 해먹지. 그 아침으로 얼마나 좋은데.
아, 저기 장모님 이거 여기 좀 넣어놓을게요. 이거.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니 뭐 하나 장모님 좀.
아침은 먹고 다녀 제발 좀 속 버려. 응. 네 오빠 액션인지 뭔지 그거 사무실 차린 거 알고 있지? 거물 투자자가 나타났대나 뭐라나?
와, 잘 됐네요, 형님.
거물 투자자? 아, 그거 사기꾼 아니야? 잘 알아보고 한 거 맞대?
또 또 또 의심. 오빠가 어련히 잘 알아봤을까 봐. 아유 이럴 때 보면 다 지 아버지 닮았다니까. 아유, 데리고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 내가 윤서방한테.
누가 누굴 데리고 살아, 엄마는.
어머니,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그냥 타고 가세요.
아유 됐어. 버스 타면 금방 가는데 뭐하러. 아유 내가 불편해서 싫어. 들어가서 쉬어.
아니, 저 하나도 안 피곤한데.
아유 안 피곤하기는 눈밑이 떼끈하고만 그냥. 아유 열무김치랑 해서 꼭 밥 먹고 댕기고 다 먹으면 얘기해. 내가 열일 제껴두고 또 담궈줄 테니까.
네, 장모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얼른 들어가서 씻고 자. 어?
네.
<laughs> 아유 나오지 말라니까. 나 뛰어간다. 어? 가. 얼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천천히 가시지. 저기 조심히 가세요, 장모님.
아유 들어가, 얼른 들어가. 어? 간다, 가.
<laughs>
쫓아가도 소용없을 거라니까. 우리 엄마 고집 알면서. 아니다. 우리 엄마 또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데 붙이지 말자. 이거 다 숙지했잖아. 다 외웠지?
우리 언제까지 이러냐? 언제까지 이러고 부모님들 속이고 이중생활 할 거냐고. 이혼도 확정했고. 아, 나 더 이상은 이제 연기 못할 것 같아. 장모님 얼굴 보기 나 너무, 너무 죄송스러워.
그럼 어쩌자고. 이실직고 하자고 지금?
어차피 다 아실 일이잖아.
오늘 우리 엄마 얼굴 봤어? 간만에 편안해 보이는 거. 다이 파혼 충격 이제야 가셨는데 걷다가 찬물을 끼얹자고? 엄마 미안해. 우리 결혼 벌써 파토 났는데 엄마한테 말 못했어. 엄마 졸도할까 봐. 이렇게? 하, 우리 엄마 한강다리 갈지도 몰라 그러면. 나도 오래 끌진 않을 거야. 집 정리하고 각자 살 집 구하면 그때 말하자.
언제까지 이럴 거냐? 언제까지 어른들 속이고 이중생활 할 거냐고. 이혼 확정도 했고. 야, 나 더 이상 연기 못하겠다.
아! 뭘 먹으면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학교 때 같은 성당 다녔어요. 아, 사정이 있어서 두 분 결혼식에는 못 갔지만.
맞는 것 같은데. 아, 귀여워. 얼굴은 그대로인데 훨씬 앳돼 보이네, 고등학교 때.
그치, 근데 옛날하고 다르게 콧대는 살아있어. 그치? 막 깨물어주고 싶지.
<laughs> 어? 이 여잔 누구야? 어, 너 엄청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첫사랑이야. 그냥 뭐 성당 같이 다닌 누나. 작가? 자자.
너 지금 내 앞에서 뭐라 그랬어? 첫사랑? 첫사랑? 첫사랑이라고?
아니야.
너의 첫사랑이라고?
아니.
네가 아는 분 말이야. 시우 보호자.
뭐?
네 첫사랑 맞지? 그 성당 같이 다녔다던.
야, 첫사랑 무슨.
당황하는 거 보니까 맞네. 오늘 보니까 옛날에 사진에서 본 그 얼굴이 남아있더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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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냥 쓸데없이 기억력만 좋아가지고 하여튼. 아유.
시우는 호흡 많이 나아졌어. 며칠 뒤면 퇴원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나저나 첫사랑이랑 재회한 소감이 어때? 꽤 설레셨겠어.
야, 시끄러. 아들이 7살이야. 언제적 얘기를 가지고 너는 아유.
유부녀면 설레지도 못하냐? 에, 왜 이렇게 과민하게 반응해? 얘 진짜 좋아했었나 봐. 어머, 얼굴까지 빨개지고.
내가 원래 쓸데없이 혈색이 이래, 쓸데없이. 야, 원래 건강한 애한테 왜 그래?
왜 저렇게 당황해? 쟤 진짜 설렜었나 봐.
형수! 오후 진료 20분 정도 남았는데 잠깐 티타임?
병원 생활은 어때요? 보기엔 완전히 적응되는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너무 인기남이라 탈이죠. 병원에 온갖 여자들이 뭐 밥 먹자, 커피 마시자 가만히 놔두질 않아. 아유,
근데 지금 저랑 티타임 하고 있네요.
특별히 시간을 뺀 거죠, 제가. <laughs> 그 형수, 사돈 처녀요, 형수 동생. 혹시 조금 뒤끝이 있는 스타일이신가?
글쎄요. 평소엔 순한데 한번 심퉁 부리면 좀 고집스러운 데가 있죠, 걔가. 왜요? 어머님이랑 문제 있어요?
아, 아니요, 둘은 의외로 잘 지내요. 잘 맞추잖아요, 동생분이. 그나저나 형수는 괜찮아요? 이대로 형이랑은?
뭐 좀 불편하긴 한데 집은 팔릴 때까지 어쩔 수 없고 병원은 곧 가겠죠, 형이. 한서대 면접 봤다니까.
응? 그거 안 봤다던데, 형이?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모르겠어요, 자세한 건. 그냥 안 봤다고. 그래서 그 자리는 상훈이 형이 가는 것 같던데. 그 세빛병원에 있는 형 있잖아요, 한 학번 선배.
예? 아, 놀라라.
너 한서대 면접 안 봤다며?
어.
왜 안 봤는데? 나야 상황이 그래서 어쩔 수 없었지만 너라도 봤어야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이러고 한 병원에 있을 거야, 어?
아니 그게 아니 거기는 뭐 별로 아는 선배도 없고 아 풀근무라 근무 강도 너무 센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안 봤다고? 고작 그것 때문에?
어.
하, 미치겠다. 그게 어떻게 온 기회인데. 넌 남자가 야망도 없니? 평생 이 병원에 있을 거야? 너 친한 병원장이랑 후배들이랑 쎄쎄쎄나 하면서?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늘 그런 식이지 넌. 문제에 직면할 생각은 안 하고 피할 생각만 하고, 어? 비겁하게.
뭐? 야 내가 누구 때문에 간도. 야 됐어 간도.
외관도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 아, 도대체 이해를 할래야 할 수가 없어. 넌 나랑 한 병원에 있는 거 괜찮니? 안 불편해?
아 왜 안 불편한데? 어? 아 툭하면 이렇게 쳐들어서 시비를 거는데.
아, 내가 뭐 할 일이 없어서 이래? 네가 날 화나게 만들잖아.
아 됐다고 그만하라고. 야 이러니까 너랑 나랑 헤어진 거야. 어? 넌 네가 보고 싶은 대로만 보지? 오해하고 결론 내리고. 난 결국에는 템포 놓쳐가지고 변명도 못해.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몰라 그냥 나가라. 진료 봐야 되니까 너 나가.
안 맞아 진짜.
안 맞아. 안 맞아 진짜.
아니요 원장님. 그렇게 말씀하셔도 소용없어요. 아, 저희 방송 안 나가요. 생각 안 바뀌어요, 네? 이게 무슨 냄새지? 어머, 찌개 같아 봐. 어머, 원장님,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병원장님께서 뭘 잘못하신 게 아니라 아니요. 아니 저희가 좀 아니요 그런 게 아니. 오 이게 무슨 내 소리야 지금 소리? 소리 지금 밖에 소리가 나가지고 병원장님 지금 누가 온 것 같은데 제가 죄송해요. 다시 전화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야, 나 지금 귀가 녹는 줄 알았잖아. 아니 너랑 나랑 번갈아 가면서 지금 이게 몇 시간째냐고. 아니 포기를 안 하시네 병원장님.
그러게, 누가 원장 찡찡이 아니랄까 봐 참.
아니 이게 쉽게 포기할 것 같지가 않은데 어떡하냐?
어떡하긴 어떡해. 그럼 우리가 방송을 해? 이 상황에?
뭐 그런 건 아닌데. 야 그냥 이참에 그냥 병원장님한테 깔까 봐 차라리.
진심이야? 병원장님이랑 어머님 친분 몰라? 이건 도련님 일과는 차원이 달라. 너 병원장님한테 우리랑 어머니랑 누가 더 가까울 것 같아?
아
다음 주가 녹화라니까 그때까지만 버텨. 뭐 방송 펑크나기 싫으면 다른 사람 구하겠지 뭐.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네. 이거 찌개 다 쫄았어. 이거 밥도 못 먹고.
아까 밥 먹은 것 같던데 또 먹어?
아, 시우가 그 병원 밥 먹기 싫다 그래가지고 좀 싸웠더라고. 아, 근데 좀 많이 싸워가지고 좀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근데 얼마 못 먹었어, 병원장님 때문에.
누가 보면 네가 남편인 줄 알겠더라?
에이, 아유, 시우 아빠 들으면 그냥 주먹 날라오지.
시우 아빠?
아니, 그 누나가 원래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챙기는 스타일이에요. 옛날에 성가대 할 때도 그냥 샌드위치 싸와가지고 주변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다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왜 변명을 하고 있냐, 내가.
누가 뭐래.
아,
오셨습니까? 선배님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안녕하십니까.
Good morning, everyone.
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같이 줄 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병원장님, 얼른 오세요, 얼른.
아이고, 젊은 친구라 확실히 빠르네. 고마워.
네, 뭘요? 형!
윤 선생.
병원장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래.
형수 일찍 출근했네요.
아, 좋은 아침. 폰은 꺼뒀어?
무슨 폰?
무슨 폰이겠어? 핸드폰이지. 아니 또 병원장님 제일 전화 올 거 아니야. 아, 왜 이래 형제가 쌍으로. 아, 눈병 났어? 폰도 꺼두고 점심도 바깥에서 먹어. 아, 원장 찡찡이 집요한 구석이 있어. 언제 쳐들어올지 몰라. 찡찡이야, 집요해.
수고하십시오. 저 가야 돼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아니, 그것 좀 들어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라고. 내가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것 좀 봐. 작년부터 쭉 적자야. 왜? 윤 선생, 자네가 양질의 치료를 위해선 적극적인 투자가 어쩌고 해서 입원실 확대하고, 송 선생, 자네가 바꿔야 된다 그래서 비싼 약품 회사로 바꾸고, 뭐? 투자한 만큼 돌아오게 해줘? 개뿔? 이게 돌아오는 거야 이게? 그러는 거 아니야 자네들?
왜?
왜긴 우리 회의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내가 종일 생각을 해봤는데 선택지는 결국 두 가지. 방송 출연을 하거나 아니면 뭐 그냥 병원장님한테 솔직히 까고 이런 상황을 할 수가 없다 뭐 말하거나.
말이 돼? 그건 안 돼. 병원장님 아시면 어머님 아시는 건 시간 문제고 그럼 바로 우리 엄마까지 알게 돼. 병원장님 비밀 유지 같은 거 못해 성격상.
아 그럼 어쩔 건데. 이혼 얘기 안 하고 뭐 설득할 다른 명분 있어? 아니 병원장님 오늘만 해도 나한테 14통이나 전화가 오셨어요. 포기 안 하셔.
그냥 관둬버릴까 병원?
너 진심이니?
그건 더 명분이 없지. 아, 답답해서 그냥 해본 소리야.
나도 아직 준비 안 된 거 마찬가지야. 근데 이제 막다른 골목이지 싶다. 상황이 등 떠밀 때 그냥 해치우는 게 방법인가 싶기도 하고. 아니, 네가 나보다 더 말하기 힘든 거 알아. 그래, 우리 장모님 충격 크시겠지. 그래도 어차피 한 번은 맞닥뜨려야 되는 일이니까 한번 잘 한번 생각해봐. 나도 고민해볼게.
아우, 간만에 소풍 나간다고 머리를 만진다고 만졌는데 영 아니네. 미용실 좀 잠깐 들렸다 오고 그랬나?
충분히 이쁘십니다, 장 여사님.
아유, 근데 넌 무슨 바람이야? 너 병원서 뭔 일 있었어?
뭔 일 있을 게 뭐야, 내가. 그냥 엄마랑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것저것 얘기도 하려고 그랬지.
그렇다고 이렇게 차를 갖고 와버리면 윤성은 불편해서 어째?
아이, 택시 타고 갔을 거야. 괜찮아, 하루 정도.
그래도 운전하는 사람 그게 아닐 텐데. 아이, 그렇게 너도 차를 사라니까.
싫어. 안 그래도 성격 안 좋은데 더 안 좋아지라고?
<laughs> 어이, 참. 아이, 네 성격이 어때서?
기본 안 지키는 꼴 못 보고 욱하면 브레이크도 없고 사고치기 딱 좋은 성격. 어? 아, 저 깜빡이도 안 켜고 저 미친놈이.
오이, 야, 안 되겠다. 그냥 저기 윤서방 기사시켜.
응?
아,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저기 너무 예쁘다.
저기 갈매기.
어디? 와, 너무 좋다. 아, 좋다.
좋다. 오랜만에 바닷가.
나 저기 한번 가볼게.
엄마 다나니까 조심해.
맛있어, 맛있어.
각 잔뜩 잡더니 겨우 여기야? 강화도 묵집?
<laughs> 어디 갈래도 아는 데가 있어야지. <laughs> 네 아버지 만날 때도 데이트를 해봤자 동네 찐빵집에서 찐빵 두어 개 먹은 게 전부였다니까. 그나마 뭐 여기 딱 한 번 와봤다. 그것도 결혼한다고 집안 어른들한테 인사하러 갔다 올라오는 길에.
엄마는 아빠랑 살면서 결혼 후회해본 적 없어?
<laughs> 왜 없어? <laughs> 골백번도 더 했지. <laughs> 그래도 뭐 살다 보니까 정이 들어서. 야, 그리고 네 아버지랑 결혼한 덕에 이렇게 예쁜 딸 낳아서 호강도 하잖아.
호강은 무슨, 이게 호강이야?
아우, 이 정도면 호강이지 뭘 더 바래. 난 좋아서 그냥 아주 날아갈 것 같구만.
많이 잡숴, 엄마. 자주 데리고 나올게.
자주는 됐고 1년에 딱 한 번만 데리고 나와줘. 숨통 좀 트이게.
엄마, 근데
야, 그러고 보니까 윤서방 묵 좋아하지 않아? 저번에 해준 그 도토리묵 아주 환장을 하고 먹던데.
아, 뭐.
아, 가만 있어봐. 아니, 안 되겠어. 사장님!
네.
아, 예. 여기 묵사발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
아, 엄마 무슨 포장까지.
아이, 좀 윤서방 좀 갖다 먹여 좀. 아이, 열무 갖다 줄 때 보니까 얼굴이 퀭한 게 그냥 아주 잘난 인물이 팍 죽더라. 네가 너무 안 애겨 먹여서 그런가 그냥 어찌나 민망하든지.
아, 그 사람 잘 먹고 다니거든. 안 먹여서 그런 거 아니야. 일이 힘들어서 그렇지.
아유, 어쨌거나 신경 좀 쓰라고 지지배야. 아유. 아유, 우리 윤서방 진짜 맛있게 먹겠다. 응? 뭐든지 맛나게 먹어 우리 윤서방은. 응? 야, 요 묵도 진짜 맛있게 먹어서 먹어봐, 먹어봐.
빵도 먹어봐.
응. 야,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커피향도 좋고.
커피 진짜 맛있네.
아니 근데 저녁은 알아서 하겠지, 가희가? 정 안 되면 짜장면이라도 시켜 먹겠지 뭐.
그럼 지 새끼도 있는데 굶기기야 하겠어? 아, 걱정 마. 여기까지 와서 무슨 저녁 걱정이야.
<laughs> 그러게 나도 병은 병이다. 에이 좋다. 지들끼리 굶든 말든 오늘은 나도 파업이다. 이 덕에 오늘 아주 내가 개 탔다.
그럼 엄마 나랑 계속 이렇게 살래? 주말마다 둘이 여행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아유 됐어. 너도 가정인데 그게 쉽냐? 오늘로 충분해요 나는.
엄마, 저기 나.
아니, 아 윤서방 말이야. 전에 왔을 때 목마르대서 냉장고에 주스 있다고 꺼내 마시랬더니 하필 방앗간에서 맛보라고 요만한 주스병에다 고추기름 담아준 거 있잖아. <laughs> 그거를 홀랑 마셔버린 거야. <laughs> 눈까지 빨개가지고 그리고 그냥 깍깍깍 대는 <laughs> 그게 얼마나 웃겼던지.
아, 엄마는 아까부터 계속 윤서방 타령이야. 왜 계속 윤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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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령이냐고.
아우 하나밖에 없는 사이니까 그렇지. <laughs> 어머? 내가 내 사위 이뻐하는데 질투하냐 너? <laughs> 아유 우리 윤서방 말이야. 어떨 때는 듬직한 게 어떨 때는 하는 짓이 꼭 어린애 같고 윤정이 안 닮아서 하는 짓이 이뻐 얘. <laughs> 아 그래. 말 나온 김에 윤서방한테 전화 좀 한번 해봐. 차 내주고 안 불편한지.
아, 나중에 됐어. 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말해야 돼. 꼭 말해야 돼, 송나희.
아유 진짜 이걸 어떡해. 아유 아까워서 어떡해 이걸 진짜. 아 진짜. 아유.
엄마, 뭐야? 아, 왜 이래?
아니 내가 물 갖다 마시려고 일어나다 그냥 손으로 탁 치는 바람에. 아유 저기 이거 위에 거만 이거 살짝 걷어내면 안 될까?
아, 이거 어떻게 먹어? 됐어. 옷 배려 일어나 엄마.
아우 진짜 윤서방 주려고 이거 싸온 건데 윤서방이 얼마나 묵을 좋아하는데. 아우 특시 진짜 조심해 좀 일어나지. 제대로 묵혔나 확인도 안 하고 진짜 정말. 예. 다시 가서 사오긴 너무 멀지 그치? 아우 진짜 아까워라 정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진짜. 아유 아까워 정말. 아, 나 진짜 너무 속상하다 정말. 아유 윤서방 먹일 건데.
아 진짜. 왔어? 말씀드렸어? 장모님께? 아니 말씀드렸냐니까? 아니야 그거 받지 마, 받지 마. 그 병원장님일 거야. 좀 전에 나한테도 하셨었어.
네, 병원장님. 할게요. 할게요, 저희. 방송.
출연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윤규진 선생님, 송나희 선생님, 그 원장님한테 말씀 들었어요. 처음엔 고사하셨다고.
아, 예, 뭐 저희가 좀 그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길게는 못해요. 딱 2달 정도만.
네, 2달.
네, 그것도 들었습니다, 원장님께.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럼 저기 그 닥터 쪽 패널은 저희까지 해서 이렇게 4명인 건가요?
아니요, 정형외과 쪽 전문의 한 분 더 계십니다. 금방 오실 거예요.
정형.
형, 이 선생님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 제일 늦었나 봅니다, 제가. 서둘러 온다고 왔는데.
선배님.
오랜만이다, 윤규진.
에.
야, 넌 유난히 더 반갑다. 골통 송나희.
안녕하십니까, 선배님.